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 지켜주시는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아, 이사야 삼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화 있을진저 패역한 자식들이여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아 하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여 할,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으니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방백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못하는 민족을 인하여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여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아멘. 어, 있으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뭘까요? 힘 있는 사람. 이 옆에 있으면 좋죠. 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 있으면 참 좋죠. 돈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저는 돈이 좋던데요. 예, 돈도 있으면 좋죠. 어, 지금 와서 보니까 돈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저는 일이 좋던데요. 어, 제가 조금 나이가 들어가서 그런지 나이가 들어가는데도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일이 있다는 게, 어, 저는 참 행복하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나한테 일이 있다는 게 아, 참 좋은 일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일을 하면서 얻는 어떤 성취감, 어, 작든 크든 성공, 그것을 통해서 얻는 자랑, 명예, 또 그것을 주어지는 힘들, 그런 게 있으면 다 좋지 않을까요? 어, 저는 도, 좋던데요. 그것을 다 무조건 멀리하고 그것을 나쁘다고 죄악시하는 게 기독교적인 사상은 아닙니다. 여러분, 어, 그것이 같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도가 지나쳐서 그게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 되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어, 힘 있는 사람이 없으면 불안해서 못 사는 사람, 어, 가족이 없으면, 사람이 없으면 어, 어, 불안해서 못 사는 사람, 돈 없으면 못 사는 사람, 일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 성공과 성취와 그런 일들이 보람이 없으면 못 살게 되면 그 좋은 것들이 다 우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만 있으면 살 수 있다는 게 신앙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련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을 예수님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다 광야로 내몰았잖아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바라볼 데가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하나님 말씀밖에는 붙잡을 수가 없어요. 그것으로 있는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만 있으면 살 수 있는 사람이 돈 있으면 좋죠. 그러면 돈에 얽매이지 않죠. 사람에 얽매이지 않죠. 어, 여러분, 일에 얽매이지 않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을 복주시기 위하여 하신 첫 번째 일이 참 무서운 일이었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여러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하는 것은 그 믿, 믿을 만한 가족들, 부모들, 또 그 자기 고향 사람들, 그 기업들, 그걸 다 버리고 떠나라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믿을 데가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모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어, 축복을 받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일이었어요. 여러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다는 것이 지금처럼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지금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면 힘들어요. 근데 그 당시엔 떠나면 죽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 한마디에 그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본토 친척 아버지집을 떠났어요. 자기 삶을 하나님 한 분에 걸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있었어요. 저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이 꽤 많아요. 어, 저는 일이 좋으네요. 날기새 하는 것도 좋고요. 어, 또 그 에스겔 선교회 하는 것도 좋고요. 근데 일이 점점 커지면서 이 일 저 일이 되니까 그 주는 성취감이 참 커요. 이게 나쁜 일이 아니고 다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그것이 하나님보다도 더 좋은 일이 되면 그것까지도 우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떠나요. 어, 제가 치앙마이에 오는 일은 운동도 하고 쉬기도 하려고 하는 것이지만 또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그냥 떠나는 것이에요. 일을 손 놓고 떠나보는 것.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 여기를 광야라 그렇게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저한테는 광야같이 뭐 아무도 없어요. 집에 거의 일주일 내내 혼자 지내요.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훈련들이 필요해요. 나는 일 없어도 살 수 있어. 사람 없어도 살 수 있어. 사랑하는 가족들 떠나서도 살 수 있어. 여러분, 그것을 떠나보낼 수 있어야 저는 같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으면, 난 돈 없어도 하나님만 있으면 살 수 있어 하면 그 사람에겐 돈이 있어도 돈이 우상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살 수 있어. 우리 가족 없이도 나는 살 수 있어 하는 사람은 가족과 함께 있어도 가족이 우상이 되질 않아요. 남편이 우상이 되지 않아요. 자식이 우상이 되지 않아요. 부모가 우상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떠날 수 있어야 함께 살 수 있는 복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여러분에겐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이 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거예요. 돈 없으면 못 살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일들, 어떤 성공들, 또 사랑하는 자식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백 살에 낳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그랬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세상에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그런 일을 명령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 자식을 제물로 바치라니까 이방 우상들이나 하던 짓이었잖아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내가 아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게 시시하게 하나님이 질투해서 야, 내가 너를, 너를 더 사랑하니까 너도 나를 더 사랑해야지. 그래서 질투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 그게 이삭에게 축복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하나님만 사랑하기 때문에 이삭을 제물로 바칠 수 있는 마음까지 가면 이삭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이삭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자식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레의 축복으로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시고 도리어 믿음의 칭찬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하나님만 하나님이세요. 오늘 이사야 삼십 장에 있는 말씀 참 귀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 년 흉년 때에 요셉 때에 애굽으로 피난 가지 않았습니까? 예, 하나님이 미리 피난처를 예비해 두신 거예요. 그런데 칠 년 흉년이 끝났으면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저들은 돌아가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계산해 보니까 가나안보다 애굽이 더 좋았거든요. 고센 땅, 기름진 땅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자기들의 위치가 괜찮았거든요. 국무총리의 친족, 가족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위층이죠. 애굽의 그 막강한 힘이 자기의 힘이 되는 것 같은 착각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가나안 땅 잊어버리고 애굽에 머물려서 애굽의 힘을 덧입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애굽이 저들의 수치가 되었어요. 종이 되었잖아요. 결국은 애굽의 종이 되었어요. 그 의지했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했어요. 그것뿐인가요? 여러분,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 멸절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출애굽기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날기새 우리 출애굽기 하면서 배웠던 중요한 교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것에 노예가 된다. 노예가 된다. 여러분, 부모도 자식도 돈도 명예도 일도 성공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의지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돈 있어도 괜찮아요. 자식과 가족과 사랑하면서 사는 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실 거예요. 그런데 세상을 더 의지해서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면 그것의 종이 되고 그것의 노예가 되고 그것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은 잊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서 함께 있으면 더 좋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함께 있어도 벌받지 않는, 수치가 되지 않는, 죄가 되지 않는 그런 믿음의 능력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들이 세상에 참 많습니다. 힘 있는 사람, 돈, 명예, 일, 성취감, 성공, 권력 이런 것들을 정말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되는 순간 그것들은 우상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피난하여 가나안으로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땅 가나안보다 애굽이 좋아 보였습니다. 애굽은 그때 세계 최대 강국이었고 고센 땅은 가나안보다 좋았으며 요셉 총리의 가족으로서 지내는 것이 좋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땅보다 가나안 땅보다 더 좋아하다가 애굽에서 수치를 당했습니다. 종이 되었습니다. 아들을 낳으면 죽이는 멸절의 위기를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것의 종이 되고 그것의 노예가 된다는 교훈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돈 없어도 하나님 있으면 살 수 있는 믿음, 사람 없어도 하나님 한 분이면 살 수 있는 믿음의 실력을 키워서 사람, 돈, 명예, 권세 함께는 지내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노예가 되지 않는 자유하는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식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매일 하는 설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설교가 늘 매끄럽지가 않아서 저는 조금 불만스러운 때가 참 많아요. 아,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라면 잘 준비해서 매끄럽게 할 수 있는데 <laughs> 아, 여러분 아시죠? 그렇지만 오늘 메시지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였어요. 어, 여러분이 그걸 다 이해하시고 받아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있으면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것을 지나치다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선을 넘게 되면 그게 우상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우상이 되면 우리는 그것의 종이 돼요. 그것 때문에 도리어 수치를 당하게 돼요. 멸망하게 돼요. 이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출애굽기의 교훈을, 오늘 이사야의 교훈을 꼭 잊지 않고, 어, 하나님만 있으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연달교사 식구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